달리면서 반대파를 쏴서 그 풍절음을 줄여줘요.
S 싸게 사고 싶은데 10만 넘은 것도 싸지가 않아가지고.
안녕하세요. TKC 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TKC 송나입니다. 12월 21일 월요일 추천 게시글 살펴볼게요. 먼저 테슬라 오디오 소프트웨어 파트너 실내 소음 제어 기술 개선을 위해 Bose와 협력한다. 그러니까 실내 소음 제어 기술 개선을 위해 Bose와 협력한다는 내용이고요.
네.
기존에도 그 오디오의 성능은 굉장히 좋았잖아요.
네.
그 다음 스텝으로 그 전기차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조용해요. 그래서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 네, 그런 소음들에 대한 솔루션을 기술 협약을 해서 좀 더 높이겠다고 하는 거예요.
네.
Road and tire.
내용을 보면은 이제 그 바퀴 구동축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하고 타이어 노면 소음하고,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noise canceling 뭐 그런 개념인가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뭐 줄일 수 있는, 네,
이제 반대파, 정확하게 반대파를 내보내는 거죠.
네,
이런 기술이 사실 제가 2008년이었나?
네,
그 정도쯤에 혼다에서, 네, 혼다 어코드 있죠?
네, 네,
제가 어코드를 시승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어코드가 그런 기능이 있었어요. 달리면서
2008년도에,
반대파를 쏴서 그 풍절음을 줄여주는.
기가 막히네요.
그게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는지는 제가 확인을 할 수 없었으니까.
네,
왜냐하면 안 할 때와 할 때 둘 다 경험을 해봤어야 되는데 그러지는 못했는데 어쨌든 그런 기술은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보면은 잠깐 멈췄는데요.
네.
anti-noise signal을 보내서 원래는 소음이 이 정도로 나는데 anti-noise를 켰을 때 이렇게 줄어든다고 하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적은 소음일 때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네. 네.
소음이 많이 났을 때, 고속으로 달릴 때 그때는 좀 효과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테슬라가 만들면 다르니까 요거를 응용해서 더 잘 만들어 줬으면 좋겠네요.
네.
노면 소음은 뭐 날아다니지 않는 <laughs> 이상은 어쩔 수 없는데, 어쨌든 마이크만 가지고 동작하는 게 아니라고 하네요.
<laughs> 네. 마이크와 스피커가 둘 다 있어야 되는 거죠.
이런 거 보면은 앞으로 얼마나 더 좋아질지 기대가 상당히 큽니다.
<laughs>
마이 테슬라 좀, 이게 전체 화면으로 이제 영상을 보는 건데 더 쉬운 방법으로 이제 전체 화면 영상을 볼 수 있다는 팁이고요.
네. 네. 테슬라가 지원하지 않는 그런 영상까지도 전체 화면으로 볼 수 있다.
네. 네. 네.
네, 브라우저에서 볼 때 전체 화면이 안 되잖아요.
그쵸.
네, 근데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고요.
네.
관심 있으신 분 한번 읽어보시고.
근데 저는 이걸 많이 안 쓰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네.
왔다 갔다 하면서 문을 열잖아요.
그렇죠. 다시 돌아가요.
이게 못 써요. 이거 그냥 솔직히 더 신경을 써줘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차라리 그냥 아이패드 놓고 쓰는 게 편하지 이걸 못 쓰겠더라고요.
네. 네.
그냥 차량 정보 보는 용도로만 씁니다. 컨텐츠 보는 용도로는. 수동 개폐 수정글, 수동 개폐. 네, 요거 튜닝하는 거.
네, 요거는 DIY 하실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복원하신 분들이 꽤 많으시네요, 요즘에. 네. 굳이 크지 않으시면 직접 셀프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걸 보셨어요? <laughs> 당첨되셨대요. <laughs> 모델 X가.
응?
추첨해서 되셔가지고, 근데 세금만 몇 천이라고 제세공과금 자기 부담해야 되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파신다는 글이었고요.
<laughs> 대박이네요. 이야.
경품으로 <laughs> 비씨카드 이벤트에서 1등이 되신 것 같아요.
네.
황제님 축하드립니다.
직원은 아니시려나 모르겠네요.
<laughs> 설마.
아, 설마가 아닙니다.
네.
네. 이게, 네.
네.
아,
<laughs> Off the record. 아, 22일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쯤 해가지고 오늘 업데이트 됐다는 글은 못 본 것 같은데.
오늘이네요, 오늘.
어쨌든 V11 기대가 크죠. <laughs> 세차 잘할 수 있겠죠. <laughs> 그러니까 실내 세차장이 거의 없더라고요. 겨울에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맡겨야 되는데, 제가 맡길 때 제일 걱정되는 부분은 그거거든요.
음,
열려가지고 그 커버가 열리면서 그걸 또 모르시는 분은 거기다 물을 또 쏘세요.
네.
주유구 열고 이렇게 물 싸서 청소하듯이 <laughs> 거기다가 물을 또 쏘신단 말이에요.
아, 아, 그래요?
그리고 닫는 것도 억지로 이렇게 팍 닫거든요. 그래서 맡기는 게 되게, 그래서 세차 모드라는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건 지원이 안 되더라고요.
어, 음, 음.
그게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에요.
아, 정말 그럴 가능성이 있겠네요.
네.
저 한 번도 안 맡겨봐서.
네, 기겁을 했다라는 분 얘기를 들었어요. 자기가 <clears throat> 네.
테슬라는 그래서 참 대리 기사님한테든 누군가에게 참 맡기기가 조금 어려운 차예요.
네.
여러 가지 면에서.
그쵸. 맡기기가 좀 대리 모드 <laughs> 세팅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맵 크기가 축척이 고정이 안 되나요? 고정이 되어 있네요.
아까 네,
네, 빨리 가면 작아지는데 고정이 되어 있네요. 뭘 건드려줘야 될까요? 더블 클릭 경로 미입력 시 화면 터치 후 우측 상단의 플러스 버튼, 경로 입력 시 임의로 확대하면 차만 맵에서 나가버립니다. 조정 불가능하지만 내비 다음 안내 표시에 다가갈수록 맵이 서서히 확대됩니다. 고정이 안 된다는 거죠. 따닥따닥. 요 방법이 지난번 설명해드렸던 게 요거였는데.
네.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네, 그거로 고정이 되고요.
경로 입력. 근데 메인으로 내비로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중고차값 방어. <laughs> 이게 하소연이었어요. S 싸게 사고 싶은데 10만 넘은 것도 싸지가 않아가지고 너무 비싸다고. 근데 <laughs> 댓글에 인벤 할인하면 8천대도 가능하다고.
굳이 그렇게 살 필요 없다는 글이었어요. 네, 요거 그때 왜 물티슈 커버로 씌웠었잖아요.
네.
이게 좀 더 깔끔한 게 있다고 합니다.
네.
중국 <laughs> 알리발로 1,100원에.
네. 네.
네. 요즘은 집밥 충전 속도를 일부러 느리게 설정해요.
네.
이렇게 하실 필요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시고 출발 예약 설정하니 충전 일찌감치 완료하고 출발 시간쯤 되면 충전기 전력으로 예열하고 예약 충전으로는 끝나는 시간 맞추기가 왜 어렵죠?
음.
그러니까 이거 시작하는 시간이 아니라 출발 시간으로 설정하는데 어렵나요, 이게? 출근 시간 맞춰서 완충제도로 줄여서 출발 예약을 설정하니까 출발 예약을 설정하는데 왜 일찌감치 완료가 되죠? 이게 이해가 안 되는데. 저는 출발 시간을 6시 반으로 해놓으면 그때 100%가 되거든요.
네.
제가 원하는 게 돼서.
그때 되는지는 확인을 하신 건가요?
네, 그때 돼요.
어떻게 확인을 하셨죠?
왜냐면
어떤 방법으로?
어떤 방법으로라고 하면 저는 이제 아이스박스를 돌리기 때문에 네, 확인했을 때.
네. 음. 그때 딱 일어나서 확인을 하신 거예요? 그 충전이 되고 있었던 거죠?
네, 네, 그때도 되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 맞네요.
네. 근데 왜 출발 예약을 설정했는데 일찌감치 완료가 된다는지 제가 이해가 안 돼서.
음.
만약에 8시에 차를 탄다라고 하면 충전 완료 시간 8시로 맞추시면 되거든요.
음. 요거는 그 쇼라이님께서 한번 글 한번 써주세요.
네. 네. 제가요?
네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가 아니라 코라님처럼 그 화면이나 영상 같은 걸 첨부를 하셔서 그러니까 그런 근거가 있는 글 한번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 디테일이 좀 떨어져가지고. 네. 요거를 낮춰가지고 맞추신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해서 21일 월요일 추천 게시글 살펴봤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